여기 새빨간 양념에 미칠 듯이 졸여지는 떡볶이가 있습니다. 떡볶이 맛집에는 언제나 포함되어 있는 신토불이 떡볶이인데요. 웨이팅을 피하고 싶어 두 시 삼십 분경에 찾아갔지만 그래도 기다렸습니다. 짧지만 이 기다리는 동안 극한의 고문이 시작되었는데요. 너무 잔인하게도 웨이팅을 하는 곳이 떡볶이를 만들고 있는 솥앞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건 충분히 문제가 있어 보였습니다. 일부러 늦은 시간에 가서 기다리는데도 웨이팅을 어떻게 여기서 하게 하시는 것인지. 빨갛게 휘리릭 저어지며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새빨간 떡볶이와 오뎅, 그리고 계란을 보며 미칠 지경이었는데요. 세포 내 기관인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급격히 증가하며 뇌 허기 중추를 자극해 극심한 에너지 부족 상태를 인지시켰습니다. 아, 안 돼! 핫도그와 계란 위로 뿌려지는 저 미친 떡볶이 소스! 그렇게 정신을 잃어갈 때쯤 어느새 저는 자리에 앉아 있었고 드디어 떡볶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겉보기에는 빨간 양념이 좀 더 진해 검은빛이 도는 색상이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쌀떡보다 밀떡을 좋아합니다. 쫀득쫀득 통통한 밀떡이 씹는 내내 식감이 지려버렸습니다. 상당히 맵지만 저에겐 적당했고 특유의 단맛의 고추장 소스가 입맛에 정말 잘 맞았습니다. 또 이곳은 이 핫도그가 특별한 집인데요. 겉부속탱의 진수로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지만 어울려버리는 떡볶이의 소스가 몇 번 씹지도 않았는데 그냥 삼켜져 버렸습니다. 튀김류는 없지만 없는 이유를 납득할 수 있었죠. 그 어묵은 상당히 통통하고 두꺼웠는데 그런지라 더 깊은 해물 맛이 느껴졌습니다. 계란을 뿌개고 노른자와 소스와 섞어 먹는 건 국룰인데요. 떡볶이 위로 소스와 버무려진 노른자를 올려 한 입 먹으니 담백하고 부드러운 노른자가 입안을 감싸며 매콤한 소스와 떡이 춤을 추었는데요. 마지막으로 만두는 본분도 잊은 채 찍지도 못하고 같이 간 우리들의 뱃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정도로 맛있었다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두 시 사십칠 분에 시작하여 두 시 오십오 분에 모든 것들이 고갈되었습니다. 왜 대한민국 삼 대 떡볶이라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세 명이서 갔기에 만 이천 원의 기본 세트, 삼 인 기본 세트를 주문했고, 촬영을 하는 저는 떡을 세네 개 정도 먹으니 전부 사라져버렸습니다. 남자 셋이서 먹기에는 많이 부족한 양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아직도 배가 고픈 우리는 아차산의 다음 맛집으로 향해 걸어갔습니다. 그곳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맛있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